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쏘입니다. 에이, 왜 머리카락이 여기 이렇게. <laughs> 지금은요, 어우 더워. 1시쯤 됐나봐요. 와, 오늘은 제가 어떻게 올랐냐면 너무 뜨거워. 어떻게 올랐냐면요, 샤워를 하고 얼굴에 마스크팩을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좀 덜 타겠지요? 좀 수분이 많이 방 안에서 가라앉고 이제 이렇게 <laughs> 마스크팩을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쏘쏘가 주근깨가 많아요. 말갈량이 삐삐예요. 그래서 별명이요. 근데 꼭 하는 줄도 말갈량이 삐삐같이 생겼는데 말갈량이 삐삐는 나쁜 삐삐가 아니잖아요. <laughs> 말썽쟁이 그냥 개구쟁이죠. 그래서 쏘쏘가 왜 올라왔냐고요? 내가 이 시간에 아유 다육이 보러 올라오지 않았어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유 이거라도 해야지 뭐 어떡하습니까? 짜자자자잔 짜자잔 보이십니까? <laughs> 노란 꽃이 폈습니다. 노랗고 노랗고 건조대가 하나 더 늘었어요 여기요. <laughs> 와 미치겠네 미치겠네. 이거 보세요. 아 이게 다 저희 아들이 저기를 해요. 이제 청소업체를 하는데 이제 좀 배우다가 1년이 다 돼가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사업자 등록을 내서 이제 하는 거예요. 사업자 등록이 나왔습니다. 아들은 아유 여러분 그렇잖아요. 뭐 아유 공부 못하면 아유 공부는 그렇게 잘했다고 자랑은 못해요. 아유 뭐 GM에 지아들이겠죠 뭐 해가지고요. 근데 틀린 게 욕심이 많아요. 통장에 돈이 쌓이면 제일 행복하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남의 밑에서 일 못하고 자기가 해야지 돼서 자격증도 되게 많아요. 건설 있죠. 저기 뭐 튜닝 있죠. 차 튜닝 있죠. 이제는 다 배우고 같이 동시에 이제 건설이 나오면 하는데 이제는 청소업체에 이제 자기가 사업자에서 자기가 사람을 꾸려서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애미가 이 엄마가 엄마라고 부르지 않아요. <laughs> 제가 자꾸 엄마 엄마 옛날에 그랬죠. 엄마 엄마 부르면은 내 이름이 사라지니까 내 이름을 불러라. 그래서 누구누구 씨 그렇게 불러요. <laughs> 아들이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항상 아 이제 빨래는 그만 비칠게요. 아유 보기만 해도 그냥 아이고 건조 이제 장마가 뭐 마른 장마래나 뭐래나 모르겠는데요. 아 저 빨간 다라이 보이죠? 하도 삭아가지고 저렇게 됐네. 색깔이 변했어요. 그래서 아들이 이제 맨날 밤늦게 이제 이거를 이 청소 수건을요 진짜 큰 진짜 저 다라이 빨간 다라이보다 더 많이 갖고 다녀요. 맨날 낑낑 매고 이제 자기가 그 멤버가 있어 자기가 쓰는 분들하고 같이 하는데 어메 맨날 늦게 집에 오면 한 9시쯤 되는데요. 그때 세탁기에 돌려요. 그래서 1시간 정도 넘게 돌리면 또 건조기에 돌리면 아침에 걔가 그러니까 걔는 피곤하니까 자는 거예요. 그러면 세탁기에다 제가 돌려서 저기죠, 건조기에 해서 아침에 걔가 갖고 나가요. 근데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말이 길죠. 내 오늘은 뭐 빨래, 아유 쏘쏘 이렇게 열심히 빨래 한다고요. 근데 오늘도 이렇게 빨았는데 오늘 같은 날씨에 옥상이 있는데 하루 쉬니까 건조기 하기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뜨거운 햇빛에 아주 쨍쨍쨍쨍 말라라 얘들아. 오늘은 제 활동량을 다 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아들이 있다 올 때 저기 하더라도 하나 사오겠죠. <laughs> 그래서 온 김에 와 여러분 초토화 났어요. 저희 옥상에요. 완전히 초토화 났어요. 저희 뭐냐고요? 저거 케이블 타이예요. 저쪽 묶느라고. 제가 아직도 그래요. 제가 지금 와 무슨 날씨가 미쳤나봐요. 미쳤나봐요. 아주 그냥 요 이제 제가 여기 창하고 뭐 창금 그런 거잖아요. 근데 작년에 키워서 올라온 애들은 거뜬해요. 근데 올해 막 뚱이가 사주고 아이고 자꾸 귀 쟁겨보세요. 마스크팩이 자꾸 떨어져요. <laughs> 마르니까. 근데 뚱이가 사준 거를 올 겨울부터 해가지고 분갈이를 해서 올라오니까 애들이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뭐 차광막을 친다 뭐야 친다 바람은 불어요. 근데 겁나 뜨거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은 올라오는데요. 저녁 때 올라와요. 요즘에는. 아우 낮에도 너무 더워요. 여러분 오늘 토요일이에요. 요거는 곧장 가서 올릴게요. 몇 분 안 돼요. 더워서 도저히 못 하겠어요. 근데 어머 어떡해. 우리 사장님 이렇게 쓱싹쓱싹 실방 틀어섰네. 빨리빨리 하고 내려가야지 돼요. <laughs> 초연 사장님 화분 나온 거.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녁 8시 30분에 초연 라꾸 판매방이 열려오니 오늘도 참석하시고 내일도 참석하시고 지금 새로 나온 저기를 바람은 겁나 불어서요. 제 팔이 흔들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수세미로 닦으면서 지금 라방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장님 좀 빨리 하시든지 좀 늦게 하시든지 꼭 옥상에 올라서 이제 인사 요만큼 하는데 트십니까? 네. <laughs> 그래서 와 감당을 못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광막을 쳐야 되니까 올해 이렇게 분갈이하는 애들이 많이 무너졌어요. 환장하겠네. 그러게요. 제가 분갈이하면요. 아, 이것도 초보자의 적입니다. 분갈이하면 물에다 뻥당당 갖다가 갖다 놔요. 여기다가. 뭘 믿고 넣는지 이놈의 햇빛 어우 기댕겨보세요. 햇빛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많이 무너지는데 그래도 쏘쏘는 그냥 여러분도 다 보시다시피 그 정민희 씨 방송을 보니까 그분도 나눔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분도 그런 얘기를 해요. 내 거는 비싼 게 없다. 그냥 이렇게 노지에서 자라니까 그 험하더라도 나눔 받고 싶으신 분들은 받아라 그러시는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저도 험해요. 험하고 비싼 게 없어요, 여러분. 진짜 저한테는 비싼 게 없어요. 선물 받은 거 아닌 이상 비싼 게 없어서 그냥 여기에 하나 물으면 아고고고 아고고고 그러지 않으려고 그럽니다. 그냥 올 버텨볼 거예요. 올 깡노수. 그냥 저는 이렇게 갈게요, 여러분. 얼마나 죽나 <laughs> 세어보세요. <laughs> 이제부터 이제 한 바퀴 돌려. 어이구 바람은 겁나 시원한데 어이구 뜨거워. 그래서 마스크팩을 이제 볼게요 하나씩. 그래서 물론 애들이 요즘에 어제 하나 발견했잖아요, 여러분. <laughs> 뭐다 애가 몰랐어요. 아유, 이게 뭐래요? <laughs> 그래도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서. 야, 너 뭐니? 너 뭐니? 여기구나. 어제 낙엽을 제가, 아이고 새꾸를 꼈네. 아이 괜찮아 새꾸야, 너는 못 견뎌서 이렇게 남아서 요 대는 똑똑하길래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요, 보세요. 요쪽에 있는 애들은 진짜 또 말하지만, 야, 이런 애들은 던던해요. 던던해 진짜. 이게 작년에 한번 올랐던 애들이라고 이제는 그거죠. 얘 너희들 타니? 탄 것도 아니에요. 물러요. 야 너네들 물러니? 이제 저쪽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새로 들어온 애들한테. 야 나 봐라. 이렇게 화분이 씨알 닦고만 해도 이렇게 잘 산다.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작년에 올랐던 애들은 너무 잘 견뎌요. 진짜로. 얘 보세요. 아우 세상에 세상에 어쩜 좋아. 너무 잘 견뎌요. 더운 날씨. 얘도 요 하나도 너무 잘 안 비치네. 너무 잘 비친다. 잘 견디죠. 근데 새로 들어온 애들이 못 견디는 애들이 많아요. 견딘 애들 있어요. 이제 봐야지 돼요. 그래서 아 차광막을 해주지 그러시는 분도 있는데 소스는 남들과 다르게 제가 그랬죠. 차광막 안 해요. 그렇다고 또 저기도 안 쳐요. 살균제나 살충제 안 해요. 뜨거워서 그냥 귀찮아서 그래요. 소스는 귀찮아서 그러니까 제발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냥 이게 진짜 몇만 원짜리고 뭐 유명한 거라면 애지중지 그래서 제 사장님이, 초연 사장님이 선물해 주신 봉황은 저기 금실에 가 있습니다. 거리대예요. <laughs> 그리고 나머지들은 그냥 다 저렴한 아이들입니다. 근데 저는 요런 거를 비싼 거보다 화분에 꽂혀가지고, 아유 뭐 저 1,000원짜리도 여기 라꾸 화분에 심어봐요. 얼마나 까리나고 이쁜지요, 여러분. 그래도 요거는 다른 화분이에요. 얘는 루디 화분이죠. 얘 덴섬인가요? 그래도 잘 크고 있습니다. 애들이 잘 자라긴 자라는데, 아유 잠깐만, 우리 사장님이 주신 얘네들은 요즘에 주무신다 그랬죠. 야 너 어디 개구리. 얘네들은 요즘에 주무시는 애들인가 봐요. 그래도 잘 견디고 있습니다. 근데 잘 견디는데 그 중에 무너진 애들이 요것도 씨알 닭콩만한 것도 잘 자라요. 와 너무 잘 자라죠.
여기도 금봉 우리 보건소님이 준 거. <gasps> 요런 애들도 되게 잘 자라요. 그러니까 무른 애들은 제가 보니까 새로 저기를 해가지고 분갈이를 해가지고 곧장 옥상에 온 애들 있죠. 아유, 미안하다. 애미가 니네 엄마가 자꾸 잘 몰라서 그래요. 몰라서. 그래서 이렇게 보면 아직도 잘 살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너무 이쁘죠? 어우, 얘도 2년인가 됐어요. 작년에. 이렇게 새꾸도 나요. 맞죠? 그러니까 요런 애들은 되게 잘 사는데 제가 분갈이를 해서 올해 분갈이를 해서 올라온 애들이 이기지를 못하나 봐요. 그러니까 다음부터는 아무리 저기 해도 분갈이해도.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저는 보면 창하고 저기들이 거진 다 창이죠. 국민이하고요. 그래서요, 똥이랑요 약속했어요. 똥이도 많이 무너진대요. 무너진다고 이렇게 거리대다 내놨는데도 무너진다는데, 그래서요 뭐 저기 이제는요 쏘쏘가요 아프리카 식물, 아유 선인장은 가시가 있어서 아무래도 아프리카 식물, 그 다음에 그 뭐예요? 그거 하월시아 그런 게 키우기가 편하대요. 아니 세상에 보세요. 이만큼 있으면 저도 이제 다른 것도 시도해 봐야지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런 걸로 시도하고, 아 요런 것도 나를 갑자기 꺼매줬어. 이것도 보세요. 얼마나, 그러니까 작년에 왔던 애들, <laughs> 작년에 왔던 아이들 죽지도 않고 또 왔네. 얼씨구 시구 돌아. 아우 더워서 그래요 여러분. 더워서 소소가 <laughs> 미쳐갑니다. 분명히 뚱이가 옆에 있으면 그랬을 거야. 저것도 미친 짓 하네. 또 저거 미친 짓 해. 여러분 제가 노래는 못 부르지만요, 제 노래에 중독되잖아요. <laughs> 그러면 제가 언젠가, 와 얘 진짜 많이 자랐다. 보세요. 많이 펴졌죠? 우리 연지곤지. 제가 옛날에 그랬을 거예요. 처음 시작할 때 저도 알아요. 제 말이 빠르고 울림통이 크다는 걸. 그래서 여러분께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다른 유튜브 방송을 보셨다면 제 방송을 계속 보시면 1년 안에 이 빠른 말에 중독되게 <laughs> 만들 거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중독은 되셨나요? 그러니까 그거죠. 나긋나긋하지 않고 저처럼 이렇게 빨리빨리 말하고 크게 말하고 어느 때는 미쳐가지고 노래도 부릅니다. 이런 방송에 분명히 제가 그랬을 거야. 여러분 처음은 말소리 듣기가 힘드시죠? 그러니까요. 그거 있죠. 가스라이팅. 제가 처음에 그랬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가스라이팅을 시킬 겁니다. 1년 뒤에 이렇게 빠름빠름 하면은 여러분은 이렇게 느린 말은 못 들을 거라고 답답해서. 근데 이제는 여러분 제가 진짜 음치의 박치예요. 이렇게 조금씩 하다 노래 한마디 두마디가 나가면 아우 저게 무슨 노래야 <laughs> 했는데 그것도 가스라이팅 시킬 거예요. 나중에 1년 뒤에는 어?
우리 쏘쏘가? 난 이 노래가 너무 좋아. 이 목소리에 이 박자 안 맞는 노래가. <laughs> 그렇게 될 겁니다. 더워서 앉아서 이렇게 움직이기도 싫어요. 이렇게 씨부리고 앉아 있습니다. 여러분, 야, 잘 자란다, 잘 자란다. 보세요. 겁나 잘 자라죠? 와, 너네들은 야, 살아남아야 하느니라. 진짜 뚱이가 그랬습니다. 마른 장마라고 뭐 마른 장마가 다 끝났대나 뭐 했대나 그러는데요. 모르겠다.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요. <gasps> 야, 너 보자. 너. 오, 여러분. 뭔 장마고 뭐 필요했냐 마른 장마. 우와, 얘 새끼 난 거 보세요. 새끼가 이렇게 이쁘게 퍼졌습니다. 어우, 너 우짜란 거니? 아니면 팔 벌린 거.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스텔라. 제가 좋아하는 스텔라입니다. 이렇게 바꿔줄까? 사장님 바꿔주지 마. 그래, 바꿔라. 이렇게 바꿔라. 여기 또 있습니다. 똑같은 게 세 개죠. 돌아라 돌아라. 여기 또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네, 스텔라랑 주피터에 중독됐습니다. 여기 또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요게 맨 늦게 올라낼 거예요. 보세요. 얘들아 잘 자라고 있느냐? 니네 잘 살아라. <laughs> 그래서 와, 이건 진짜 뚱이가 이것도 오래 준 연두장미예요. 근데 너무 잘 자라죠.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다 심어서 올렸다고 죽는 게 아니라 그냥 돌아가실 애들은 죽는 거예요. 아우 세상에 어쩜 이렇게 이쁘다니. 근데 오늘은 이 엄마가 니네들을 오래 못 본단다. 마스크팩이 이제 쫄쫄 말라가지고 창호지처럼 풀먹인 창호지처럼 됐단다. 뛰어야지 된다. 아, 우리 주피터는 그리고 주피터 여기가 이상하더니 얘 여기 보세요. 아, 집게발 보세요. 잘 자란다. <laughs> 잘 자라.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죠. 아이고, 여기도 스텔라 있네. 아유, 내 사랑. 그러니까 이제 창들은 너무 많고 국민, 그 대신 저희 국민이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창들 보세요. 다 이름은 창입니다. 그래도 다 틀리죠. 아우, 너무 이뻐. 그냥 뭐 여름 되면 색깔 빠진다는데 뭐 색깔도 안 빠진 것 같아요. 아우, 이쁘다. 말이 빨라졌죠? 더워서 그래요. 또 여기 니네들 <laughs> 여기가 제일 위험합니다. 내 금들. 금 어디 보자. 또 보자. 잘 살아. 야, 너는 지금 돌려. 아우, 잠깐 보자. 오메, 이쁜 거. 너무 이쁜 거. 야, 너 뭐니? 진짜? 너무 이뻐. 근데 대신 안 돼. 너는 너무 나팔이 벌려. 이렇게 이렇게 새꾸들 좀 살려라. 여러분, 와, 너무 이뻐. 얘도. 어머, 금들이 버텨라. 버텨야 하느니라. 나는 너네들을 강하게 키우고 싶다. 차각막? 뭐 그런 거 없어. 그냥 자라. 우리 이거 다, 와, 이거 다함께님이 주신 거. 아이씨, 머리 여기에 자꾸 붙네. 야, 너무 잘 자라죠? 잘 자라다워. 그러니까 물른 거는 한두 개. 어제 낙엽 띄워줬습니다. 쏘쏘 열심히 일했죠? 낙엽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깊이요. 그래서 몇 개 와서 띄워줬어요. 이거 보세요. 이 뭐요? 어휴, 너무 이뻐. 야, 너 마호가니니?
야, 이거 뻘겋다. 야, 이쁘다. 얘도 열심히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얘 봐야지 돼요. 얘 물이 없죠? 물이 없는데 얘 이거 무슨 비 올 줄 알고 물 안 줬더니 여기다 물 담궈놔야지 되겠어요, 여러분. 저녁 때 와서. <gasps> 와, 색깔도 안 빠지고 너무 잘. 여기가 좀 응달도 지고 낮에 햇빛도 들어오는 곳입니다. 보세요. <gasps> 성공작입니다. 제발 1년만 더 살아라. 이게 제가 작년 1년에서 시험한다고 실험한다고 여기다 물에다 담궈놨죠. 계속. 야, 1년 갖다 안 된다. 어떻게 해서든지 올해만 버텨라. 버티면 맛있는 거 사줄게. 그리고 야, 애들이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색깔이 좀 빠졌나 봐요. 너는 왜 색깔이 들었니? 같은 애인가? 야, 얘도 어머 세상에 색깔 든 것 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주목이에요. 와, 겁나 잘나, 겁나 잘나. 우주목 또 있어요 저기. 이거는 뚱이가 사준 거고요. 저기 사장님이 작년에 준 거 있거든요, 우주목. 어머, 야, 둥근 잎이 지르대야. 너 미쳤니? 어머, 얘 보세요 여러분. 올라올 때는 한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gasps> 언제 이렇게 났니? 너무 이뻐. 요만한 데다 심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호박 같죠, 호박. 어머, 이 새꾸가 난 거예요 이렇게. <gasps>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여기. 어우, 야, 너 대단하다. 이거 우리 사장님이 주신 이거 너 많이 자랐죠? 그새 저번에 이거 체리핑크라는데 많이 자랐죠? 아유 세상에. 야, 러블리 로즈야. 야, 니 멋대로 러블리 로즈야. 아, 얘네들은 여기 또 숨어 있어요 이렇게. 니 멋대로 러블리 로즈야. 러블리 로즈 간다 간다 간다. 여기를 가고 있습니다. 어딜 갈라 그러냐 이 더운 날씨에. 낙오자는 필요 없다. 이렇게 이렇게. 아, 뿌리가 썩었나 봐요. 아, 잠깐만. 어? 이거 멀쩡한데요? 야, 너 왜 죽은 척해? 아이씨 또. 아이씨 몰라. 여기다 이렇게 살아나. 아우, 왜 죽은 척하고 그려 그러게. 네, 오늘도 그냥 생목대 하나 뽑아가지고 갑니다. 너무 이쁘죠? 와, 니 멋대로 자라라 러블리 로즈입니다. 얘도 2년은 작년부터 했으니까, 작년부터 옥상에 올라왔으니까 어느 때는 조금 했다, 어느 때는 저기 했다. 애가 지멋대로입니다. 예. 너 혼자 왜? 너 혼자 밥 먹었니? 너 혼자 밥 먹었어? 왜 이렇게 너 혼자? 이거 뭐요? 새꾸 나는데요? 예. 너 혼자 밥 먹었니? 혼자 커, 혼자 커. 아주 그냥. 여러분 이거 아시죠? 쏘쏘가 요렇게 몽땅 요렇게 똑 잘라가지고 이거 요렇게 해서 한 땀 한 땀 심은 게 너무너무 잘 자랐습니다 여러분. 얘도 그렇고요. 아이고 뜨거라. 그래도 이렇게 보면서요 어디 막간 애들 있나 봐야지 돼.
우리 솜니 엄마, 솜니 엄마, 아유, 너도 모르고 너는 홍등인데. 여러분, 올해는 왜 새끼 안 나냐? 작년엔 요 두 개 진짜 많이 자랐죠, 새끼요. 너도 잘 자라고. 어디 물론 애들 있나 또 봐. 너 뭐니? 야, 너 시방 꽃 피면은 안 된다고 잘라줄게, 여러분. 야, 시절아, 시절아. 뚱이가 맨날 저보고요, 시절이래요. 시절아, 지금 왜 꽃피니? 됐다. 됐습니다, 여러분. 아주 그냥 조사놨죠, 조사놨어 그냥. <gasps> 너무 잘 자랍니다. 그러니까 쏘쏘는, 우와! 잠깐 기다려보세요. 제가 그랬죠. 화분이 다 작아요. 근데 애들이 너무너무 잘 자라는 거예요. <gasps> 얘 보세요. 연두장미. 너무 잘 자라. 오, 너무 이뻐. 근데 뿌리가 왜 이러니? 여기 또 있어. 아, 뜨거워. 화분이 뜨겁네. 야, 너 이쪽으로 와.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조그맣다고 안 자라는 거 아니에요. 너무너무 이쁘게 자랍니다. 세상에 베란다도 좁아 죽겠는데 겨울에 들어갈 건데, 얘 이제 마른다. 이제서 마르게 물에 담궈줘야지 되나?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감룡아, 감룡아, 감룡이 아저씨, 아우 열심히 자라주세요. 예, 여기 또 있습니다. 이게 딜리패드인가요? 아우 이쁘죠? 꽃나요. 야, 이 시절아, 지금 꽃나는 시기니? 모릅니다. 야, 아우 뜨거. 이거 바지분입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이 바지 큰 거예요. 사장님께서 선물 주신 겁니다. 지발 잘 자라라. 이제, 아, 이제 내 얼굴 팩이, 이제 마스크팩이 저기가 될라. 아유, 얘는 뭔데 이렇게 웃자라니. 저기가 이제 창호지가 풀먹인 창. <gasps> 얘는 오늘 내일 애 낳게 생겼는데요? 야, 근데 너 왜 안 벌어져? 얘 벌어뜨려. 아, 야, 문이 안 열리니? 여자들 애기 낳을 때 그러잖아요. 됐어요. 열어줬어. 이제 잘 자라. 여기가 너무 뜨거운가? 야, 구탱이로 와. 너네들 너무너무 잘, 아유, 빨리 내려간다 그랬더니 또 잡으면, 저 여기도 있습니다. 야, 너 저기 저 빠가야. 아이고, 잘 자란다, 잘 자라. 여기 속이에요. 금들들. 그러니까 화분이 작다고 여러분. 애들이 작거나 못 자라거나 그거 아니에요. 아유, 어제 낙엽 떠주는데 아주 저녁 때 올라와서 힘들어서 혼자서 너무너무 잘 자라죠. 이게 와, 새꾸 봐. 여러분 새꾸 보세요. 새꾸도 빨개요. 니네들 잘 자라고 있느냐? 예, 예, 예. 아이고 잘 자라네. 야, 니네들 잘 자라야지 된다. 얘네들이요. 얘네들이 엄청 오래됐죠. 얘는 재작년부터 일반 화분 쓸 때부터 저기 한 거예요. 키운 거예요. <gasps> 시상에 죽지 말아라 제발.
요거는 스텔라. 요거는 너 왜 이건 아니야? 요거는 주피터. 너 왜 여기서 꽃대가 나오니? 애들이 여기다가 제가 다 이렇게 각단지. 아우, 얘도 오래됐죠? 얘도 사장님이 주신 건데 얘도 여기 옥상에서 1년을 저 작년에 견디냅니다. 얘들아 잘 자라라. 근데 요런 것들은 오래 심은 것 같은데, 아유 그래도 잘 자라네. 예, 잘 자라라. 색깔은 바라지도 않는다. 아, 얘도 똑바로 서. 색깔은 바라지도 않아. 이제 엄마 갈게요. 도저히 니네들이랑 얘기하다가 더워서 못 살겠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보세요. 어디 물론 애들 있나 보세요. 저도요 영상 찍으면서요. 여러분 얘 뭔가요? 어머, 겁나 똥똥해. 드라키라 철합니다. 너 뭐 먹고 이렇게 뚱뚱해졌니? 우와, 아우 이뻐. 이렇게 나 여기 듬성듬성하죠? 근데 저 밑으로 집어넣고 여기 밑에도 있고 여기 저기 다 몰려 있습니다. 어디 보자. 웬일이니 신데렐라 봐. 그동안 신데렐라가 말랐길래 제가 물에다가 좀 담가놨거든요. 근데 비가 안 와서. 어머! 여러분! 어머! 대나무 사마귀! 아니 우짠데 우짠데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잠깐만요. 그래도 우리 집 빗자루는 청개구리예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너 여기 왜 있니? 어머 무서워. 어메! 어머나 환장하겠네. 저거 대나무 사마귀 맞죠? 대나무. 이리 와봐. 너 벌레 맞니? 너 벌레. 아, 나 미치겠네. 그 러브버그 없어지니까. 어머나 이런 거 처음 봐요. 이게 그 말만 듣던 대나무 사마귀인가 봐요. 일반 사마귀랑 틀려요. 이거 맞죠? 대나무 사마귀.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엄청 인천에 또 3년 전에 야 러브버그가 가니까 네가 오니. 어머 웬일이야. 얘네들은 뭐예요? 해충인가? 내 거 다 먹었나? 어디 보자. 어디 봐. 아니 너 이게 더우니까 이게 이 손가락도 진짜 크죠? 이거 진짜 사장님이 저기 달성했을 때 주신 건데 이거 엄청 커요. 엄청 이뻐요. 엄청 길어요. 야, 너 더우니까 여기 붙어서 너 더위 피하지? 아유, 얘가 또 크니까 이렇게 있네. 여기 이것도 너무 잘 자랐어요. 근데 만지면 바삭바삭해요. 아유, 야, 너도 물이 필요하니? 아유, 너는 여기서 잘 자라고 있구나. 애들이 다 잘 자라고 있어요. 아, 사장님이 좀 이해를 어떡해요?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아, 여기 있다. 여러분 오늘은 요것만 자꾸, 아유 여러분 잔인하다 그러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은 이런 거 있으면은 키우십니까? 안 키우죠. 죽여야지 돼요. 여러분 이렇게. 예, 잠깐만 이제 이게 죽이는 거는 저기로 할 수가 있으니까. 냐냐냐냐냐냐냐냐. 진짜 대나무 같이 생겼는데요? 나 이런 거 처음 봐. 야, 이렇게 할게요. 됐어요. 더럽죠? 이왕 쓰는 김에 빗자루로 쓸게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쏘쏘입니다. 야, 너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렇게 왔구나. 귀 당겨 보세요. 저 이거 쓸을게요. 이왕 쓰레받기로 한 거. 저 밑에가 저희 길 저기예요. 버려야지 돼요. 대나무가 무서워서요. 죽긴 죽었니? 또 반만 죽어서 복수하러 오는 거 아니니? 응? 어머, 진짜 이게 대나무 사마귀인데, 와, 진짜 대나무 같이 생겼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오늘은요, 쏘쏘가 대충 보여주고요. 마지막 또 잊어먹으면 안 돼. 1년을 살아낸 우주목이 있습니다. 저희 집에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 보세요. 죽었나 싶으면 살았고요. 얘 보세요. 아, 우주목, 이게 우주목이란다. 당나귀? 호빗? 이렇게 새순이 납니다. 여러분 너무 이쁘죠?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이렇게 잘 자라거라. 여기 있는 애들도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아, 뜨거. 이제 못 견디겠습니다. 아니, 딱 한마디만 하고 갈랬더니 벌써 25분이면 뭐해나. 빨리 사장님한테 가야지 되는데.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매주 토요일 일요일 저녁 8시 30분에 초연 라꾸방 판매방이 열려오니 많이 참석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 쏘쏘는 얘들이 물르건 무슨 병이 걸리건 약도 안 치고 가림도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올 가을에 얼마나 많이 남냐. 비싼 거는 못하죠. 비싼 거는 옆구리에 끼고 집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키우기 다 나름이잖아요, 여러분. 키우기 나름이니까요. 그러니까 쏘쏘는 이렇게 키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보여드려야지 되잖아요. 쏘쏘는 항상 그랬죠. 실험을 좋아한다. 잠깐만요. 마스크팩이 다 됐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안녕히 계시고 수고하세요. 오늘은 바로 안 보여줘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쏘쏘였습니다.